절대로 집으로 바로 가시면 안 됩니다. 엄마 힘들어. 왜 그래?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. 엄마 일로 와봐. 엄마 배고파. 이 말만 반복하는데 모른 척 하실 거예요? 아이셋 육아맘, 육아, 가사, 부동산 공부 모두 할 수 있었던 비결 5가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꼬물거리는 손, 말없이 웃어주는 미소, 헝클어진 머리, 씻지도 못한 엄마가 최고라는 아이의 말은 행복 그 자체입니다. 정말 아이 낳기 잘했다라고 느끼는 순간인데요. 하지만 행복함도 잠시 현실과 마주합니다. 아이의 울음소리에 잠이 깨서 기저귀부터 확인하고 분유를 타러 갑니다. 밥 먹이고 트름을 시키고 나면 이제 이유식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어질어진 집도 간간히 치워야 하고요. 점심은 먹는 둥 마는 둥 그렇게 지나갑니다. 오후가 되면 저녁 준비, 밀린 빨래, 젖병 소독, 장보기까지 하고 나면 시간이 금방 갑니다. 아이와 함께 놀이터라도 갔다 온 날이면 씻기고 저녁 차리고 치우고 재우기 바쁩니다. 직장인이라면 퇴근 시간이라도 있지만 육아맘은 밤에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언제나 출근 중입니다. 어느새 잠이 든 남편과 아이 옆에서 스르르 잠이 듭니다. 또다시 아이의 울음소리에 잠에서 깨어나 하루를 시작합니다. 새로운 하루지만 똑같은 일과가 반복됩니다. 그런데 부동산 공부까지 하라고요? 막막하시죠? 아이 셋 키우며 시작한 부동산 공부, 제가 했던 방법 오늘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겠습니다. 먼저 쇼핑 앱을 없애고 부동산 앱을 설치하세요. 폰 화면을 열었을 때 어떤 앱을 먼저 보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쇼핑 앱, SNS 앱부터 보기 시작하면 5분, 10분이 뭐예요? 30분이 눈 깜짝할 새 지나갑니다. 당시 저는 스마트폰을 버리고 구형폰으로 바꿨는데요. 요즘은 부동산 앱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이 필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메인 화면을 봤을 때 부동산 앱이 먼저 보이도록 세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집안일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. 대표적인 것이 청소, 빨래, 식사 준비인데요. 청소 같은 경우는 물건 자체를 버려서 정리정돈할 일을 확 줄였습니다. 그 다음 빨래 같은 경우는 건조기를 사서 빨래에 드는 시간과 에너지를 아꼈고요. 마지막으로 식사 준비는 남편과 저 어른 2명의 식사만 준비하면 됐었기 때문에 간편하고 건강식으로 식단 자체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. 건강도 챙기고 식사 준비에 드는 시간과 에너지도 줄일 수 있어서 일석이조였습니다.
세 번째, 아이 어린이집, 유치원 보내고 나서 절대로 집으로 바로 가시면 안 됩니다. 집 앞 조용한 카페나 근처 도서관에서 한두 시간만이라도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집에 들어가서 어질러진 살림을 보는 순간 우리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 아이 등원 가방 챙길 때 나의 공부 가방도 같이 챙기고 나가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째, 정말 중요한데요. 낮이든 밤이든 아이 재울 때 같이 자는 겁니다. 우리는 기분이, 컨디션이 좋아야 됩니다. 기분이 나쁘면 불똥이 누구한테든 튀게 됩니다. 만약 아이가 놀다가 물을 쏟았다면 기분이 좋을 때는 괜찮아, 엄마가 치우면 돼, 우리 애기 안 다쳤어? 이렇게 목소리도 곱게 나갑니다. 하지만 할 일이 많거나 내 몸이 지쳤을 때 아이가 물을 쏟으면 엄마 힘들어, 왜 그래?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. 아니면 아침 일찍 나갔다 지쳐서 들어온 남편에게 괜히 짜증내다가 부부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정풀이 할 때는 잠시 속이 시원할 수 있는데요. 정신 차리고 보면 괜히 잘 놀다 혼난 내 아이만 불쌍합니다. 또한 남편 눈치를 살피느라 제 감정까지 낭비해야 되는데요. 우리 할 일도 많은데 괜한 일 만들지 맙시다. 그러려면 일단 잘 자야 내 몸도 개운하고 감정도 쉽게 요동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보다 딱 1시간만 일찍 일어나 보세요. 지친 몸도 회복되고 감정적으로 아무도 안 건드리는 시간은 누가 뭐래도 새벽이더라고요. 낮에는 아이가 엄마 일로 와봐, 엄마 배고파 이 말만 반복하는데 모른 척 하실 거예요? 아니잖아요. 챙겨줘야 되잖아요. 놀아줘야 되잖아요. 그리고 밤에는 지쳐서 잠들기 일쑤여서 공부를 지속하기가 불가능하더라고요. 어느 순간 나를 찾지 않는 새벽 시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 밥 달라는 사람 없죠? 놀아달라는 사람 없죠? 옆집 언니의 톡도 전화도 없어요. 심지어는 스팸 문자나 전화도 새벽에는 안 오더라고요. 내가 원하는 공부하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. 그러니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그 새벽에 우리 부동산 공부 1시간만 하자고요. 부자 엄마가 되는 첫걸음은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. 돈을 벌지 않는다고 해서 돈이 안 드는 모든 일들을 직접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? 아니면 불필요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?
또한 잘하지 못하는 일을 잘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몽땅 쏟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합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오늘부터 환경 세팅 들어갑시다. 먼저 집안일은 한 세포 늦추고 티도 안 나고 해도 끝없는 가사일은 어떻게든 줄이셔야 합니다. 다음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지 맙시다. 쇼핑 앱은 삭제하고 의미 없는 수다나 만남은 최대한 자제하도록 하는데요. 그 시간에 책을 읽거나 부동산 앱을 차라리 들여다보는 것이 낫습니다. 마지막으로 피곤하면 그냥 주무세요. 평소보다 1시간만 일찍 일어나서 기분 좋은 시간, 집중력 높은 시간에 부동산 공부하자고요. 하실 수 있겠죠? 이렇게 시간 에너지 아껴서 우리 미래를 위해 투자하자고요. 이 혼자 있는 시간이 자본주의에서 나와 가족들을 든든하게 지켜줄 거라 믿습니다. 이제 시간 없어서 공부 못한다는 말 우리 하지 않기로 해요. 다음 영상에서는 초보 부동산 공부법 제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우리 같이 성장합시다. 감사합니다.